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1차 시제로 제작된 모델이고요. 지금 이러한 그 디자인 자체를 이제 주식회사 공생에서 잘 디자인해 주셔가지고 시중에서 이런 형태의 모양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그런 파이프를 이용한 그런 모델들은 많이 있지만 이런 형태의 구조는 저희가 독특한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요 위에 상판 부분이 지금은 조금 그 적은 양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제작을 해가지고 좀 비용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모양 자체는 굉장히 나이스하게 지금 나온 상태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저렴한 모델로도 발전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향후에 해야 될 일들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규격 및 기능을 보면은 크기는 약 54cm, 29cm, 53cm 정도, 높이가 53cm 그렇게 되고요. 무게가 한 4.5kg 정도, 전체 이제 안에 전기 부분들이 다 들어가게 되면 이 정도 될 거로 예상이 되고요. 기능으로 보면은 다맥식 수경재배 방식입니다. 그리고 배지는 15개 현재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수직으로도 계속 스택해서 할 수가 있는 형태고요. 측면에서 이제 측면으로 물을 양액과 함께 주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LED 빛을 쏘여주기 위해서 LED 바를 두 개를 쓰고 있는데 7.2W짜리 두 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기 순환형 그 팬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1차 시제, 요 그림에서는 안 돼, 1차 시제이기 때문에 안 돼 있는데 2차 시제에서는 LED를 이제 PWM 방식으로 pulse width modulation 방식으로 제어를 해가지고 효과적으로 이 빛을 조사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팬을 이용해서 바람을 불어넣어 줘가지고 이 식물에 필요한 그런 바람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도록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할 거고요. 소모 전력은 약 한 20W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2차 시제 설계 때의 그 컨트롤러의 설계 블록 다이어그램인데요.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을 하고 팬과 LED를 PWM 방식으로 컨트롤할 생각이고요. 지금 센서가 pH 센서, EC 센서, 온습도 센서가 있는데 실제 보급되는 모델에서는 이 센서들은 빠질 겁니다. 단지 이제 우리가 이 센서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시험 재배를 하는 과정에서 양액의 그 농도를 EC 센서로 측정하고 그 다음에 그 주변 온도와 습도를 재고 또 pH를 재가지고 이 변화들을 봐가지고 효과를 좀 판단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다. 양액은 어느 정도 하는 어떤 채소에 어느 정도 양액을 주는 것이 좋겠다. 어느 정도의 주기로 줄 것인가 하는 문제, 이런 것들도 조금 좀 찾아보려고 그렇게 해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하다 보니까 이 빛, LED의 빛을 어떻게 써야줘야 되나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됐고요. 보통 이제 이 빛의 농작물에 필요한 빛은 이제 크게 두 종류 스펙트럼이 주로 쓰입니다. 하나는 462 나노미터의 스펙트럼과 하나는 668 나노미터의 스펙트럼인데, 그 아래쪽에 있는 이 블루 컬러는 주로 이 꽃을 피우기 위한 그런 데에 도움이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즉 붉은 빛은 채소의 생장을, 이파리라든지 이런 생장을 돕기 위한 그런 빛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광합성 빛을 이용해서 광합성을 하게 되는데, 광합성의 양이 빛이 세기에 따라서 증가합니다. 빛이 세지면 광합성이 증가하고 빛이 약해지면 광합성이 적게 되어서 덜 자라는 거죠. 그래서 식물은 광합성과 호흡을 하죠. 그래서 광합성을 빛이 있을 때는 광합성을 많이 하고, 그다음 빛이 없을 때는 주로 호흡을 더 많이 하고, 항상 광합성과 호흡을 많이 하는 호흡을 하는데, 빛이 있을 때는 광합성을 더 많이 하고 호흡을 적게 하고, 빛이 없으면 호흡을 더 많이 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합성과 호흡량이 서로 딱 일치하는 지점이 보상점이고, 그 다음에 광합성의 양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점이 이제 광포화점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빛의 세기를 넘어서면은 빛을 더 세게 쐬줘도 광합성량이 더 늘어나지는 않는 그런 소위 말하는 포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제가 방금 설명드린 부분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빛의 양과 이 식물의 생장 속도하고는 서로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관계 상황에서는 비례 관계가 있는데, 이제 그 LED의 빛 조사하고 있는 그 동일한 소모 전력 상황에서 이 PWM, 즉 Pulse Width Modulation이라는 하는데요. LED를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하는 이런 duty cycle의 요 on과 off가 되어지는 요 시간을 주기라고 봤을 때 이 주기분의 on 시간, 이것이 이제 duty cycle입니다. 그래서 요 PWM duty cycle을 바꿔가면서 얼마만큼 식물이 잘 자라는지를 비교해 본 거죠. 동일한 그 irradiation, 즉 빛의 양을 가지고 이 duty cycle만 바꿔가지고 그 실험을 해본 그런 실험 논문이 있어서 적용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케이스 1, 2, 3가 있습니다. 케이스 1은 이 duty cycle을 50%로 해가지고 24시간 동안 조사를 했고, 케이스 2의 경우에는 duty cycle을 60%로 해서 18시간만, 케이스 3는 duty cycle을 80%로 해서 12시간 동안, 이렇게 해서 28일 동안을 이제 키운 거예요. 키웠는데 가장 잘 자라는 케이스가 바로 케이스 1이다. 케이스 1은 duty cycle 50%죠. 그래서 이렇게 duty cycle 50%를 한 것이 가장 잘 자라더라 라고 하는 그런 결과가 있어서, 논문이 있어서, 이건 상추죠. 그래서 이거를 이런 걸 좀 적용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식물의 경우에 적정한 그런 온도가 있습니다. 온도가 올라갈수록 식물이 더 잘 자랍니다. 그런데 한없이 올라갈수록 좋은 건 아니고요. 한계 온도가 있죠. 20, 어떤 거는 35, 어떤 거는 25도. 그래서 또 온도가 낮으면 또 잘 안 자라기 때문에 적정한 온도를 유지해 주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도 문제는 지금 우리가 지금 온도 컨트롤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만은 실험 재배를 통해서 온도 관계를 조금 더 관찰해 가지고 이거를 할지 여부를 좀 판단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는 범위 내 어느 정도까지는 생장 속도가 증가하는 걸로 돼 있고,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최저값을 넘어서는 더 잘 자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적당한 온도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온도 변화에 따라서 광합성 속도가 증가하다가 saturation이 되어지는 이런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적용을 하려고, 소프트웨어로 적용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범적으로 시중에 팔고 있는 그 채소 재배기들을 세 종류로 샀습니다. 사가지고 지금 시험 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7월 29일 날 요거는 이제 흙이 있고 밑에 물을 주는 그런 방식인데 한 달 정도 사이에 요 정도로 자랐고요.
지금 충분히 다 자라가지고 다 따가지고 삼겹살 해먹었다고 그럽니다. 주식회사 공생에서요. 참 맛있게 드셨다고 하고요. 그다음 사무실에도 지금 식물 재배기가 있는데 요거는 잘 안 자랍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그래도 조금 더 자랐는데 요것도 좀 원인을 좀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컨트롤하는 그런 기능은 없어요. 그러니까 빛을 쏘아주는 것도 고정돼 있고, 그 다음에 팬을 컨트롤하는 것도 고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원인 분석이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최적의 재배기를 개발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또 민 대표님 말씀 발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얘기를 길게 했는데요. 앞으로의 그 과제가 이체 시제 제작을 한 후에 시범 재배를 통해서 온도 조절을 할 것인가. 지금 우리 사무실에 있는 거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윈도우가 있거든요. 온도를 보온하기 위한 그게 있는데 이런 걸 과연 해야 될지 판단을 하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국내 소외계층의 보급을 위해서 방안이 과연 있는가, 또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이런 것도 앞으로의 숙제가 되겠고, 그다음에 몽골 시제를 위해서 좀 가격을 좀 낮추기 위한 그런 설계가 필요하겠다. 그 다음에 몽골 현지에 적합한 채소가 어떤 것이 있는가. 지금 몽골인들이 많이 먹고 있는 그런 채소는 양배추, 그 다음에 브로콜리, 그 다음에 채소는 아니지만 뭐 감자라든지 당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먹고 있고요. 부추도 잘 먹고 있는 것 같고, 최근에는 이제 한국에서 채소들이 건너가 가지고 한국인들 먹는 그런 채소들도 많이 먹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 대전시라든지 정부의 프로젝트를 활용하는 방안, 그런 것들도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관련해서는 또 이후에 민 대표님께서 발표를 해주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